천구백구십오 년 여성이 사회의 문을 두드리던 때 이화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화의 기독교 정신 위에 배움을 넘어 후학을 길러내고 진정한 리더로 성장하는 여성 지도자들의 모임. 알프스의 이름으로 세상을 새롭게 이끌 여성들이 이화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알프스는 시대를 상징하는 여성 선구자들과 함께한 여성 리더십의 시초이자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길을 개척한 여성들이 모여 배움으로 서로를 키우고 연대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리더십과 인문학, 예술과 교양, 그리고 서로를 성장시키는 네트워크. 알프스의 여정은 지식의 축적을 넘어 인간적 통찰과 사회적 책임을 함께 길러왔습니다. 이화의 강의실에서 리더십은 배움이 아니라 삶이 되었습니다. 알프스의 리더십은 나눔으로 완성됩니다. 지난 삼십 년간 알프스가 전한 소중한 발전기금은 이화의 성장과 도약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마음은 미래의 이화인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배우고 꿈꿀 수 있도록 캠퍼스 곳곳을 새롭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알프스 어린이관 건립, 신축 기숙사 조성에서 김옥길 기념관에 이르기까지 알프스의 나눔은 오늘의 이화를 만들고 내일의 이화인을 키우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회 곳곳에도 나눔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자회와 패션쇼, 음악회를 통해 마련된 정성은 이화의 학생들, 그리고 북한 이주민과 제삼 세계 여성 인재들에게 전해지며 희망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배움의 열매를 다시 다음 세대를 위해 나눈 시간. 알프스의 리더십은 그렇게 이화를 넘어 세상을 키워왔습니다.
사랑은 소중한 것을 사랑하게 하니까. 희망, 희망은 힘이 들 때도 다시 하게 하니까.
이제 ALPS는 또 다른 삼십 년을 향해 갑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선도하는 리더십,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여는 리더십, 그리고 나눔과 섬김으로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이화의 리더십으로. 이화에서 시작된 변화의 여정은 이제 세상을 향한 도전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또 한 번 세상을 바꾸는 담대한 삼십 년을 시작합니다.